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김성범 참석했습니다. 최학구 춘향문신 최세인님 소개합니다. 국제대학교 공공학과 초등학교 3학년 재학 중입니다. 춘향숙 공유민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서울대학교 체육교과 3학년 재학 중입니다. 5월 29일 남원시장.
뭘 잘 부탁해. 네. 잘 부탁합니다.
기념품으로 지역 특산품인
들어가겠습니다.
제84회 춘향제 미스 춘향 미 서하선 문화는 전과 같습니다.
들어가겠습니다.
양희석 KBS 전주방송 총국장님, 최학구 춘향문화 선양회장 만들고 제를 올림으로써 시작된 우리 민족의 축제입니다. 열녀 춘향의 단신 민족의 혼을 일깨우는, 그래서 국난을 잘 헤쳐 나가겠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순간이면서 항상 여러분들은 춘향 정신을 선양하고 남원시를 그리고 좋은 이미지로 홍보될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들 축하드리고.
공공은 미스 춘향 정유.
춘향 안 드신 분들은 그야말로 남원의 전통적인 우리 남원에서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남원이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춘향제를 여러분들이 널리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기회를 잡은 게 아닌가. 근데 기회가 왔을 때 잘 잡아야 됩니다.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크게 돼서도 마찬가지예요. 기본을 잃어버리면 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.
지금 춘향으로 뽑히는 게 너무 아직도 너무나 영광이고 앞으로도.
이거 받은 만큼 이 무게보다 더 무겁게 남원에 뿌리를.
또 한복 주신 우리 멋쟁이 총무장님도 감사드리고 <laughs> 네, 그리고 여기.
수고하셨습니다.